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가인 씨의 단독 리사이틀인 어게인이 오는 11월 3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팬들과 만난다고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날 열리는 송가인 씨의 리사이틀 공연은 TV조선이 아닌 MBC를 통해 특집쇼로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벌써부터 기대가 너무 많이 되고요. 지상파 방송에서 단독 특집쇼로 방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송가인 씨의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직접 제가 가지는 못하지만 MBC에서 송가인 씨의 무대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본방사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달 21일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송은이 씨는 송가인 씨와 팬들을 보며 정말 엄청난 팬덤을 가진 아이돌한테서도 보지 못한 것 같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 말대로 송가인 씨의 팬덤 문화는 타 아티스트 팬덤과는 다른 점이 참 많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송가인 씨를 중심으로 모인 팬들은 투표를 통해서 지역장을 선별하고 지역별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행사장을 미리 답사하고 주차장의 위치 파악과 동시에 동선까지 파악하며 송가인 씨의 스태프 측에 전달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정말 와, 팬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송가인 씨의 팬덤 문화는 단순히 지지와 애정을 표하는 것을 넘어 행사 진행부터 경호까지 다양한 역할을 자처하며 일손의 보탬이 되는 점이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저도 보고 정말 많이 놀랐었는데요. 송가인 씨의 팬이라고 밝히고 팬카페 초창기부터 지켜봤다는 한 사람은 송가인 씨의 팬덤이 점진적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처음엔 풍선을 들고 다니다가 단체복과 모자를 맞췄고 나중에야 저녁 행사에 사용할 수 있는 응원 도구들을 제작했다. 우리 나이에 아이돌 팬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H.O.T나 젝스키스의 팬들이 어떻게 했었나를 참고하다가 요즘 아이돌의 문화를 찾아보고 시행착오도 거치면서 점점 발전한 거다라고 전했습니다. 좋아하는 대상에게 마음을 표현할 방법을 팬덤 활동을 학습하고 또 변화된 팬덤 문화에서 지금의 팬덤의 모습까지 실시간으로 변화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송가인 씨의 고향 집에는 하루 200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아오는데 그중 일부는 송가인 씨의 부모님이 거주하고 있는 사적인 공간에 불쑥 들어와 술을 권하거나 사진 촬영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여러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주거침입죄로 정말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우려한 다른 팬들은 CCTV와 함께 시설물 및 물건 함부로 손대지 않기, 부모님께 먹거리 요구하지 않기, 송백구와 조나비를 괴롭히지 않기, 쓰레기 무단투기 금지 등 준수사항을 담은 안내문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지난달 출시된 송가인 씨의 굿즈는 판매 당일 일부 품목이 품절되었었는데 당일 바로 품절된 굿즈는 쿠션, 우산, 유기 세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11번가 관계자는 40, 50대 장년 남성의 구매 비율이 타 굿즈에 비해 높게 나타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역시 송가인 씨의 인기 정말 대단합니다. 앞으로도 송가인 씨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송가인 씨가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